예, 남북통일론 소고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남북통일에 대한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뭔가 전향적으로 우리의 사고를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상대에 대해서 우리는 그러면 지금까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생각입니까? 주변 사람, 주변 국가들을 위한 조작된 생각입니까? 만약 북한 사람이 남한에 내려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는 1964년생이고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1970년이었습니다. 그때 반공이 국시였기 때문에 저는 북한 사람이 만약 길에서 마주친다면 틀림없이 저는 그 사람이 간첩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 사람이 침략을 해왔다, 또는 침입을 해왔다, 또는 산업시설 파괴를 목적으로 침투작전을 벌이려고 내려왔구나, 또는 지령을 받고 내려온 간첩이다, 이렇게 생각했고, 북한에는 북한 군인만 존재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80년도에 들어와서는 저도 머리가 이제 통일전선 전술이 뭔지, 대남선전 선동이 뭔지, 또 극과 속이 다른 게 뭔지, 남조선 해방을 위해서 허리를 졸라매는 이상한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들은 자유를 위해 저항할 줄 모르고 세뇌당한 주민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도자에게 속고 있는 사람들, 북한은 이상한 주체사상에 의한 사이비 종교 신도들만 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990년도에 들어오면서 그들은 300만이 굶어 죽는 고난의 행군 동안 그냥 배가 고파서 살려고 내려온 사람들을 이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민이라고 부르는 탈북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유를 찾아 내려왔고, 그들을 볼 때 북한에는 배고픈 사람들로 가득 찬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2000년도 들어와서는 그들도 이제 남한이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우르르 다 몰려 내려올 것 같았습니다. 마치 서독과 동독이 통일할 때와 같은 상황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휴전선만 열어놓으면 통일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북한에는 체제 비판자들만 득실거린다고 생각했습니다.
2010년에서 2020년 사이에는 저는 오로지 북한이 핵폭탄 만드는 데만 신경을 쓰고 주민들이야 굶어 죽든 말든 신경을 안 쓴다고 생각했습니다. 북한에는 김정은과 오로지 그 추종자들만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들어와서는 우리의 세금을 축내고 우리가 돌봐야 할 복지 대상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힘든데 우리가 왜 그들을 위해 세금을 내야 하는지, 또 북한에는 거지들만 사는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남한 사람이 북한에 올라가면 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제 생각에는 미 제국주의자들이 때문에 착취당하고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해방시켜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1980년 들어와서 이제 그들이 우리가 잘 사는 걸 아니까 자신들이 우리가 왜 해방받아야 하는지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로 바보 취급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이 과연 해방을 원할까? 이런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남한은 어느 나라의 식민지일까? 이런 생각도 하고, 남한이 저렇게 잘 사는 거 보니까 우리도 그런 식민지였으면 하고 이상한 생각까지 하게 될지 모릅니다. 과연 그들은 우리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자기들이 핵폭탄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왜 겁을 안 내는지 그것이 참으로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사람이 북한에 올라가면 달러가 왔다고 반길 것입니다. 남북 통일에 대한 왜 남북 통일을 해야 되는 명분을 찾아야 하는데, 우리는 같은 민족이고 같은 핏줄을 이어받은 한 형제 자매였다는 것이 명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누가 더 나은 체제인지를 경쟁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잘 사는 나라가 더 좋은 체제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남북 통일을 왜 해야 하는 것일까를 자꾸만 설명해야 되고 설득해야 되고 가르쳐야만 될 지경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각자 잘 살면 되지 왜 우리가 합쳐야 할까, 이런 생각까지 이제 하게 되고, 2010년도에 들어와서 갑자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휴전선은 남한과 북한의 휴전선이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의 국경선이고 미국과 일본의 국경선이기 때문에 남북 통일이 되면 주변 4대 강국은 그 휴전선이 최전방이 갑자기 휴전선에서 두만강으로, 압록강으로, 또 스시마 섬으로 또는 하와이로 바뀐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안해서 남북 통일을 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남북 통일을 허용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주변 4대 강국이. 그걸 우리가 왜 모르고 있을까요? 우리는 주변 강대국들의 국경선을 지켜주고 그들 나라의 국방비를 대신 지불해주는 참으로 한심하기 짝이 없는 처지에 놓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1970년에서 80년대에 주민들의 배를 잡고 소수의 공산당원들의 천국이라고 하는 북한은 주민들의 배를 잡고 체제 유지를 위해서 그저 주민들을 배를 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을 볼모로 잡고 있는 그들은, 그 정치하는 지도자들은 유괴범이자 인질범이자 주민을 향해서 총포를 겨누는 비민주 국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라고 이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예멘이라든지 또는 독일이라든지 그동안 분단되어 있던 국가들이 서서히 다 통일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왜 통일을 못할까? 중국과 러시아와 대한민국이 가까워지는 것을 원치 않는 북한하고 또 일본과 미국이 북한과 가까워지는 것을 막고 싶은 남한, 이런 상태였다가 이제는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휴전선은 경제발전을 막는 저해 요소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중국과 경제 교류를 하는데 방해가 되고 또 러시아와 경제 교류를 하는데 방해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지금의 정전 상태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안 되는 쪽으로 점점점 국제적인 상황이 바뀌고 있습니다. 만약 한반도에서 원하지 않는 분쟁이 발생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주위 강대국의 몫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북 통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한결의 한민족, 백의민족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세계가 하나로 묶여지는 시대고 이제는 지구 한가족 시대이기 때문에 한민족이거나 뭐 피를 통한 뭐 그런 거는 이제 버려야 됩니다. 과감히 버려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 피를 나눈 같은 백인민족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길을 나가보세요. 요즘 외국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그것이 통일의 명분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세계 평화는 한반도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변 강대국들은 남북 통일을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남북 통일을 하면 세계 3위의 강대국이 생겨가지고 그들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본은 장기적인 경제공황의 늪에서 탈출하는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북한과 수교를 하려고 하고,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남한의 부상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남한에서 그들의 뭔가 그들 위성국가처럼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정부가 한반도에 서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또 반대로 미국을 능가하기 위해서 한반도에서 자기 편에 가까운 정부가 한반도를 지배하기를 바라고, 또 러시아는 동토를 벗어나서 시베리아 개발에 대한민국의 경제력을 또 기술력을 끌어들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제 보장만 해주면 문을 열 것 같은 착각 속에서 핵무기를 실전 배치할 시간을 벌어주기 싫어서 미국을 중심한 4대 강국이 북한을 옥죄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완전히 차단해서 모든 무역 거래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북한이 핵을 포기할까요? 절대로 포기 안 합니다. 미국이 경제 제재를 풀까요? 북한이 핵을 완전히 포기하기 이전에는 절대로 안 풉니다. 일본이 북한과 외교관계를 개선하고 수교를 할까요? 하고 싶겠죠. 그러나 미국이 허락하지 않는 한 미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일본이 그렇게 못합니다. 대한민국이 중국을 가기 위해서 개성 신의주 간 고속철도를 건설해 줄까요? 건설해 주고 싶고, 또 이것을 우리가 건설을 비용을 우리가 안 되면 중국이라도 중국이 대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나 현재의 경제 봉쇄장 조치라든지 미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대한민국 정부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구나 북한은 그것을 허용하기 위해서는 핵을 포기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러시아와 송유관을 연결하도록 북한이 허용할까요? 허용하고 싶겠죠. 그러면 그 대가로서 통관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러시아도 그것을 압력을 넣을 겁니다. 그러나 미국이 원하지 않습니다. 왜? 미국에는 아무런 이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는 위의 모든 것을 허용할 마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그들에겐 도움이 될 일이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남북 통일이 미국에 가져다 주는 이익이 뭘까요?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남북 통일 이후에도 남한에서의 미국의 미군 주둔을 영구화해 준다면 또 모릅니다. 선거에 의해서 언제 바뀔지도 모르는 정치 상황에서 그것조차도 사실은 장담할 수 없어서 못 해줄 겁니다. 남한과 북한은 미국을 설득할 수 있을까요? 남한에서 뿐만 아니라 통일 후에도 북한에도 미군의 주둔을 공식화해 준다면, 허락해 준다면, 더구나 사드를 북한에 전진 배치하는 것조차도 허용해 준다면 미군의 주둔 비용을 현재의 5배 정도까지도 부담하겠다고 약속을 해준다면 미국도 통일을 허락할지 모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미군 주둔이라든지 사드 배치를 과연 허락할까요? 절대로 허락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반도에서 미군이 사드를 가지고 철수한다면 남북 통일을 허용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반도에서의 미군이 철수하기 전에는 중국과 러시아는 절대로 남북 통일을 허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은 한반도에서 미군이 철수하게 되면 남북 통일이 되고 나면 더 이상 미군이 한반도에 주둔할 명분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일본의 국경선은 전 해상으로 바뀌게 되고 중국에게는 센다오라는 그 위다원지 그 섬을 뺏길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러시아에게는 되찾겠다고 늘 노력하고 있는 북방 4개 섬을 영구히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한일 해저 터널을 닫겠다고 오히려 쓰시마를 갈라먹게 하자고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할 겁니다. 현재 어느 것 하나도 남북 통일을 위해서 여의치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일 아침 우리가 눈을 뜰 때 또 어떻게 남북 통일을 위해서 상황이 유리하게 바뀔지 아무도 모릅니다.
국제정세나 상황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질 때는 그때는 우리의 주권을 다시는 다른 나라에 맡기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때를 위해 우리는 무조건 힘을 길러야 합니다. 내 나라 내 땅을 내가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존심도 때로는 버려야 하고 때로는 자유도 버려야 되고 때로는 허리띠도 졸라매야 할지도 모릅니다. 통일의 대한민국이요 하루 빨리 와서 영원하기를 기원하면서 제 남북통일론에 대한 소고를 마치겠습니다.